십삼 세기 말 팔십 년 동안 원의 간섭과 권문세족, 친원파 기철로 인해 백성들은 피말라 죽고 고려는 점점 망국의 길로 빠지지만 천삼백오십이 년 삼십일 대 왕해로 즉위한 공민왕은 고려의 개혁을 위해 반원정책을 펼치며 몽고식 변발과 복제를 폐하고 천삼백오십육 년 공민왕은 병신정변을 일으켜 친원파의 핵심이었던 기철을 숙청해 개혁의 첫 시작을 알렸으며 원나라에게 뺏겼던 쌍성총관부를 공격해 동북면 땅을 다시 찾게 된다. 어느 정도 힘이 생긴 공민왕은 고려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 내정개혁을 펼치려 했지만 노국공주가 난산으로 죽게 되면서 공민왕은 모든 걸 잃게 되는데, 공민왕은 왕자 시절 원나라에 십 년 동안 볼모로 잡혀있을 때 노국공주와 혼인하게 되고 고려로 돌아와 그녀는 원의 공주가 아닌 고려의 왕비로서 공민왕의 개혁을 지지해준다. 그녀의 사랑과 정성에 공민왕은 다른 후궁을 들이지 않는다. 하지만 십 년 넘게 아이가 생기지 않자 신하들의 간곡한 청탁에 후궁을 들이지만 끝내 아이를 얻지 못한다. 천삼백육십오 년 노국공주는 마침내 아이를 갖게 되지만 출산을 하다 난산으로 죽게 되면서 공민왕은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는 더 이상 후궁을 들이지 않고 노국공주를 위해 국고를 탕진하면서까지 엄청난 규모의 영정과 무덤을 만든다. 그녀의 죽음으로 슬픔에 빠진 공민왕은 술에 취하는 날이 잦았고 어느 날 꿈의 자객들이 공민왕을 암살하려 하자 정체 모를 사내가 나타나 그를 구한다. 김원명은 공민왕에게 스님 한 명을 소개해주는데 그는 바로 꿈속에서 공민왕을 구해준 신돈이었으며 그와 몇 마디 나눈 공민왕은 신돈의 총명함과 말이 잘 통해 여러 차례 만나 친해지게 된다. 아직 고려의 개혁의 의지가 남아있던 공민왕은 권문세족과 무인 세력의 기득권에 얽혀있지 않고 신돈에게 모든 정권을 넘겨주며 자기 자신의 친위 세력을 만들어 개혁의 발판을 삼으려 하는데 천삼백육십육 년 신돈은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해 불법으로 노비가 된 양인들의 신분 회복시켜주고 불법 점유한 토지의 원상 회복시켜 권세가들의 세력 약화, 국가 재정을 확보한다. 이 계기로 백성들은 신돈은 살아있는 부처라 극찬을 하게 된다. 홍건전 난때 불탄 성균관을 중수하면서 신진사대부 세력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이색, 정도전, 정몽주, 하륜, 권근 등 훗날 조선시대 건국 주연들을 배출한다. 공민왕을 등에 업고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권력을 쥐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탐욕을 부리기 시작하자 권문세족은 기회로 삼아 신돈이 역모를 꾀하고 있다는 밀고가 올라오고 그의 탐욕에 더 이상 눈뜨고 볼 수 없었던 공민왕은 신돈을 수원으로 유배를 보내고 이틀 후 목이 효시되는 극형에 처한다. 노국 대장공주와 신돈, 자기 측근들이 점점 잃어가자 공민왕은 점점 개혁과는 멀어지고 이상한 행동까지 보이는데 천삼백칠십이 년 공민왕은 왕권을 강화를 위해 자제위를 설치하면서 젊고 용모가 아주 빼어난 미소년들을 뽑아 밤에 불러 시중을 들게 하고 잠자리까지 가진다. 점점 미치광이가 되어가는 공민왕은 후계자가 생기지 않자 자제위 홍륜한테 후궁들과 잠자리를 들게 하는데 여러 후궁들은 완강히 거절하지만 익비는 하는 수 없이 홍륜과 잠자리를 가지게 된다. 결국 익비는 임신을 하면서 공민왕은 이 아이가 남자일 경우 자신의 후계자로 삼으려 하고 익비와 홍륜 사이에 아이를 갖게 된 사실이 들통나면 안 되니 홍륜을 제거하려 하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홍륜은 자신이 먼저 당하기 전에 공민왕을 제거한다. 권문세족 이인임은 최만생을 통해 역모사건의 범인 홍륜을 잡아 진실을 밝혀내고 다시 권문세족의 정권을 회복하면서 자신들의 탐욕과 끝을 보여주며 고려는 망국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